저기 찍어 저기.
시작해. 시작해.
했어 했어.
여기에 분리수거 해서 잘 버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저녁에 할 시간이 없다. 그럼 아침에 여러분 아침에 짐 가지고 나와야 되거든요. 나올 때 쓰레기.
다양한 사진 찍어줘. 사진이 아니야 이거.
눈썹 따로.
똑같네?
사진 사진 해 여기 뛰지 마. 해. 저기 찍어 저기.
시작해. 시작해.
했어 했어.
영상인가요?
영상입니다. 유튜브 업로드입니다.
유튜브 이렇게 대박. 150만까지 간다.
진짜 100만 찍겠네.
자 이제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따라 따라라따라 따라따. 왜 더 없지? 따따라.
신입 있어 여기도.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야 신입 가위바위보 해.
신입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너무 잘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갑시다. 파타고니아.
파타고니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체육부에 들어오게 된 이승주입니다.
아, 저는 이제 완산고등학교 학생회 인권부에 새로 들어오게 된 홍정기라고 합니다.
와! 기대한다, 기대한다.
뭐야? 이거 기대된다.
이거 쓰레기. 아, 이런 건 봉사부가.
봉사부다!
하지만 환경은 자네들이. 저는 이번 봉사 환경부에 새로 지원해서 딱 학생에 들어오게 된 봉사 환경부 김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학예부를 지원한 장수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통신부 2학년 서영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완산고 봉사부 전현민입니다.
와!
두둔 두둔 빠바바.
네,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학생의 공명제 돌명제입니다.
네.
아, 간부수련회 처음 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 중학교와는 색다른 기분 같고 약간 심하게 하네.
질문에 집중해주세요.
아, 가봤는데 이러시면 섭하니까.
느낌 알죠, 느낌 알죠.
아, 제가 이번에 열심히 해서 체육부로 차장으로서 한번 이끌어 보겠고요. 한번 <laughs> 2학기 다음 회장단과 함께 또 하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역시 고기
솔직히 이제 친구들이 학생이 돼서 맨날 가는 모습 부러웠는데 막상 제가 오니까 저 기대 이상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막상
뭔가 약간 좀
완산고로 그 삼행시 한번
완산고로 삼행시요?
네. 기대할게요.
어려운데 어렵다.
그럼 오늘 한번 띄워주세요.
어렵다. 저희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완 한번.
자, 하나 둘 셋.
완!
완산고등학교 학생회가 돼서 산속에 있는 완산고등학교에
고!
고릴라가 되겠습니다.
아, 좋았어.
괜찮네.
좋았어.
일단 완산고 자체 원래 분위기가 좋고 학교에서도 좋은데 이렇게 나와서도 좋기 때문에 저는 항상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2학년, 1학년들, 3학년들과 함께 간부 수련회를 왔는데 이번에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처음으로 간부 수련회를 왔는데 정말 떨립니다.
아, 좋습니다. 떨릴 수 있습니다.
춤을 추셨는데 뭐 어떤 경력이 있는지.
제가 중학교 때 축제에 나가서 춤을 춘 경력이 있기 때문에 학예부에 맞춰 이번 한번 춤을 준비해봤습니다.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질문해도 됩니까?
네, 질문하세요.
그 댄스팀 이름이 뭐였죠?
기존소년단이라고.
소년단! 가자! 멋지다!
일단 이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선후배와 관계를 돈독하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와,
그 와이셔츠에 있는 그 배지는 뭐죠?
이게 학생의 배지입니다.
학생의 배지가 있습니까?
네, 완산고.
아, 이게 완산고.
그렇습니다.
자, 제가 듣기로는 그 1학년 때 학생에서 떨어진 경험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건지 말씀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이번에 새롭게 들어왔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끝?
가고 하나. 가고 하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삼행시 할까?
네, 삼행시 조심하겠습니다.
안돼, 그럼 어느 거 돌명제 다 괜찮은 거.
돌명제로 삼행시.
네, 아무거나.
그럼 돌명제 한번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돌아다니다가 발견했습니다.
오! 명!
명제를 발견했습니다.
오! 셋!
죄송합니다.
오케이, 재밌었어.
네.
습격! 습격!
뭐야.
신입분 각오의 한마디 들으러 왔습니다. 다들 이쪽에 한 명씩 한 명씩 앉아야 됩니다. 나와주세요. 한 명씩 앉아야 됩니다.
자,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원빛중학교에서 왔고요. 완산고등학교 1학년 되고 신입생으로 총무부에 들어가게 된 경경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저는 정읍중학교에서 온 한명훈이고요. 네, 정읍중학교에서 왔어요. 남중입니다. 남중.
이야, 남중. 아.
남중 남고.
강력하다.
공대 갈 거예요. 공대.
공대.
내 인생에 여자란 없다.
군대도 바로 가요.
공대.
저는 학예부를 지원했는데 인권부로 가게 되는.
누구랑
그 돌명제 씨보단 낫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풍남중학교에서
빨리 신발 집어넣어.
저 중단 좀.
성크 떴습니다.
잠깐만. 신입이 따로 있었네.
드셔서. 다시 슬레이트 쳐야 되는 거야. 야, 우리 슬레이트 찰 수 있겠지?
아, 일단 등장부터가 좀 남달랐으면 좋겠는데. 아, 아쉽네.
등장 등장
아, 형재 씨.
하계부. 야, 아까 하계부 춤췄어.
봉사분이 쓰레기 주면서
봉사 쓰레기 주면서 했어.
아, 좀 아쉽네.
너 뭐야?
좀 특별한 게 있겠지. 에이, 설마 저렇게 하겠어?
하겠어. 평범하게 하겠어.
야, 옷도 챔피언이야.
저는 이번에 풍남중학교에서 완산고등학교를 이지망을 썼는데 써서 오게 된 권찬이라고 하고요.
이지망 혹시 일지망 어디 쓰셨나요?
신흥고 썼습니다.
근데
신흥고 떨어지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아, 그리고 저 학예부를 써서 명훈 한 명은 방금 인터뷰했는데 그 명훈이를 밀어내고
이야!
학예부에 당당하게 안착한 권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전중에서 온 1학년 신입생 김건희입니다.
자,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완산고를 13지망했었다는 소문이.
이건 우리만 아닌 거.
아, 네.
팩트인가요?
네.
눈물 안 나나요? 눈물 안 나나요?
솔직히 봤을 때 눈물 났습니다.
지금 여기 완산고밖에 없는데.
아, 근데 너무 좋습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저는 대명문 신흥중에서 온
완산고.
저는 이제 그래서 온 완산고등학교를 이지망 썼고요. 그래서 <laughs> 붙어서 오게 된 정보통신부 김준상입니다.
간부수련회 처음 오셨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아, 저 약간 떨림 반 하고 약간
설렘이라 할 수 있죠.
아, 설렘, 기대 반 설렘 반이죠 지금.
이제 각오 한마디 한번 듣겠습니다.
한마디요?
삼행시도 괜찮아요.
단어
춤도 좋고 성대모사 좋고
춤도 좋고 다 좋아요 다.
삼행시?
아, 삼행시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깔끔하게 처음이니까 각오 한마디 하고 끝내.
아, 각오 한마디 해줄까? 좋아. 한번 하시죠.
형들 아무거나 시키십시오. 다 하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긴 한데 오늘 저녁에 춤출 생각에 좀.
그 느낌 공감할 수 있죠. 그 느낌 공감.
느낌 알죠.
좀 우울해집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서 각오했으니까 각오 빼고 삼행시.
아니 그 아재 개그 잘한다고 들었는데.
아, 아재 개그. 퀴즈 타임 한번.
그 환영회 때 좀 깜짝 놀랐는데.
네. 아재 개그 하나 더 보여주시죠.
아, 다른 거 시켜주면 안 돼요?
아, 다른 거.
갑자기 생각이
원하시는 거예요.
자신 있는 거 하시.
뭐 체육도 괜찮고.
아, 뭐 삼행시 같은 거.
삼행시?
삼행시. 아무거나.
뭐로 해요?
아무거나.
제시어를 줘요.
제시어로.
자기 이름으로 하시죠.
제시어로 가자.
이름으로 갈까요?
제시어로?
제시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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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시어로.
아, 그때 하나, 둘, 셋.
제.
제시어로 하라고요?
하나, 둘, 셋.
시!
아, 너무 어려운데.
하나, 둘, 셋.
어이가 없네.
아, 좀 이렇게 둘러싸여서 취조를 받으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너무나 잘해.
살짝 겁이 나고요. 아, 그래도 하지만 설렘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좋다.
각오 한마디로 마무리하는 걸로.
아, 각오 한마디요. 제가 완산고등학교 1학년 학생에 주목받는 엘리트인 만큼
자칭을 빼고 자칭.
저에게 주어진 한 학기 동안의 시간을 정말 알차고 보람있고 완산고등학교에 도움되게 보내겠습니다.
설렙니다. 근데 춤 때문에 살짝 걱정이 됩니다.
춤 맛보기 가능합니까? 춤 맛보기?
춤 살짝 맛보기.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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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진짜 간만 봐야 돼, 간만.
간만 보자, 간만.
간만.
오! 기전 소년단 넘겠다.
아, 이거 안 돼. 아, 물어보자. 기전 소년단 아십니까?
네, 아니 모릅니다.
보자.
졸업식 때, 아, 기전계의 정산이야.
작년에 방탄.
아이돌 아니야 이거?
맞아.
뭐 하는 거야?
맞아. 아, 춤이 이제 각오했으니까 박수 치고 이제 떠나고 해도록.
제가요 약간 지금이 약간 학생의 면접 보는 느낌이라서 되게 긴장되고 무섭습니다.
무섭다. 그러면 뭐 원하거나 뭐 지금 보여주고 싶다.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보여주고 싶다.
좀 생각 많이 했을 텐데 뒤에서.
뒤에서 아까 막 고민하더라고요.
시간 좀 많이
아니 제가 선택장애가 심해가지고.
아, 많긴 많다.
아, 많다.
많다. 좋습니다. 좋은 걸로 하나 가시죠.
어떻게 할까요?
두 번째로 생각한 거.
첫 번째로 원하는 거 가시죠.
네? 저 빛나리 추겠습니다.
빛나리 좋다.
빛나리.
빛나리 추면 되나요?
자, 입으로도
노래 나와주세요. 노래
어디 부분?
후렴 부분.
망치춤.
네, 후렴 부분 해주세요.
널 사랑하는 지리리 지리리 나는 머저리 머저리 넌 되는 거머리 겉절이 이 세상 너 하나면 돼.
다음.
아, 지금 2시 50분이기 때문에 가시죠.
빨리 아, 빨리 하고 와, 빨리.
다음에 두 명.
빨리 한번.
두 명이니까 빨리 해치우고 가시죠.
둘이 한꺼번에.
한꺼번에.
아, 지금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 기다리겠어.
아, 이거 보고 가야지 매너가 없네.
그러니까. 아니, 좀 이따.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완산고.
아, 반응 좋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약식으로 진행할게요. 자, 1박 2일 동안 함께 해주실 지도자 선생님들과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자리로 나오실 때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의 축제 수준인데? <laughs> 자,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 같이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 차렷. 자, 인사는 반갑습니다로 하겠습니다. 전체 인사. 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자리로 돌아가실 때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정보에.
바닥 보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이러시면 안 돼요. 오, 너네 망작 박중원이야?
아이, 드디어 갔다고.
우리 박중원 안 나오지 않아.
여기서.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러면 정보를 공유하라고 하자.
아니야.
아, 고민하는 척 좀 찍어주세요. 되나요? 좋아요. 이제 마무리만 하고 올게요. 아, 우리 팀.
팀이야. 너 그만 찍으라고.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아, 내가 봤을 때 저기 다 넘겨줘.
저기 좀 찍어봐.
찍어서 갖다 주는 것 같아.
자, 마지막 3차 정보 공유 시간 갖겠습니다.
도깨비 출발이 어디서? 아, 우리나라. 도깨비 출발이 어딘데? 우리 하기 싫은데? 그럼 우리 거 알려. 우리가 뭐가 궁금한데?
물어보세요.
야, 우리
우리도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거.
아, 칭차 언제 열고 언제? 아, 저 알아요. 그거 알아? 자, 보고 올게요.
네. 자, 그러면 언제예요?
근데 나대만 죽일 수 있으면 도전이 다시야?
자, 여러분들이 많이 틀린 데가 어디냐면, 자, 여기. 자, 그럼 잘하겠네. 자, 볼펜 없는 친구들은 볼펜 한 자루씩 다 가져가고, 여러분들 나눠지는 워크시트를 살펴보면 지금 위아래가 똑같은 워크시트예요. 자, 이 게임은 뭐냐면은 앞에 보이면은 총 40개의 숫자가 있어요. 40개의 숫자. 네, 11에서 19가 두 번이에요. 두 번 반복이에요. 그러면 11에서 19가 훨씬 많은 거죠. 자, 예시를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설명을.
문을 두드리는 여자. 문을 두드리는 여자.
누구죠? 4조! 그렇죠. 네, 똑똑한 여자. 자, 4조 점수 공개할게요. 4조 점수는 4점. 잠들기 전에 하는 일이에요. 1조. 네? 자극을 줘요? 자극을 왜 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내가 자극 주겠는데 이해한 나도 참 신기하다, 진짜.
많이 떨려요. 그저 아무렇지 않아도 나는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움직임을 찾고 나만의 믿음을 되역사겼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당신 못 살아, 너는 못 살아, 당신은 나에게
생각나는 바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극복하는 법이
완산고 학생회 준비됐나요?
시작 좋다. 오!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사람이.
매일 김치 먹는 말은 김치. 당들아 기다려라. 이 나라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24시간이 모자란데.
이런 거 컨셉 잠깐만. 아, 지금.
이유가 있어.
이런 거 컨셉 잠깐만.
나 브이로그 했어.
부서별 특화 자치 활동 프로젝트.
필요가 없어진 게시물들을 관리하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이게 제가 혼자 제안하고 제가 혼자 한
페이지에 관련돼 가지고 일단
활동은 좀 세 가지로 나눠서
작년에 저희가 체육부가 하는 일이 안 살리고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자, 자기 소지품 잘 챙기세요.
아, 이번에 간부수련회 갔다 오시고 학교 왔는데 어떠세요?
일단 간부수련회 일단 뜻깊었고 선후배 이제 돈독해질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싶고 이 계기로 일단 한 학기 학교 잘 이끌 생각입니다.
안녕! 1, 2학년이랑 3학년이 모두 다 되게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 앞으로 학생회 활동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스트 만세!
하나, 둘, 셋!
화이팅!
또 어마무시하지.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누가 누굴 그려주는 거야?
근데
성준이 형 그림.
그만해라. 레온 같네요. 레온과 마테이다. 약간 영순이 아니야? 영순인데 이거? 돌아봐, 옆으로. 옆으로 돌아봐. 너 뚜삐야. 근데 이건 이노 빼박이다 이거. 아, 이거 누구 닮았어? 닮았어. 잘 봐봐. 누가 딱 누가 떠올라.
야, 인중이 좀 넓은 사람이다.
이노인가?
일단 저는 봐봐 이노.
이노네.
아, 나도 일단 나도 왜 그래? 왜 그래? 닮았다고 그랬는데?
저 같이
자, 친구들 자리 앉을게요. 네, 자리 앉을게요.
똑같이.